예, 안녕하세요. 스탠바이 TV입니다. 오늘은 가평 화악산을 오르려고 합니다. 현 위치는 이정표가 따로 없습니다. 천도교 화악산 수도원이라는 이정표 하나 있습니다. 일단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곡은 물 양이 많습니다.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인 데가 정상 같습니다. 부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곧 여름이 돌아오는데 아직까지는 산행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하학리 건들레에서 700m 올라왔습니다. 중봉 정상은 5.2km 남았습니다. 중봉 정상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정표가 나왔는데 나무 사이에 있어서 잘 안 보입니다. 등산로 길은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행인한테 물어봤더니 이쪽으로 가면은 중봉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가는데 6km, 다시 원점 하는데 6km, 왕복 12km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화악산 중턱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좋습니다. 어우, 초록. 눈이 편안해집니다. 드디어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잣나무 같습니다. 중봉 정상 좌측으로 3.7km 남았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길이 등산로인가? 이게 사람이 좀 안 다닌 것 같습니다.
잣나무 숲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시원하니 좋습니다. 등산로 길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정표 나왔습니다. 현위치에서 좌측으로 60m 옥녀탕, 중봉 정상 우측으로 3.5km 남았습니다. 더 큰 이정표 나왔습니다. 중봉 정상 우측으로 3.4km 남았습니다. 옥녀탕 60m 남았습니다. 옥녀 있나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계곡 물소리 좋습니다. 계곡 시원합니다. 어우, 좋아. 드디어 옥녀탕 앞에 왔습니다. 아이고. 어우, 옥녀탕 꽤 넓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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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탕입니다. 여기가 옥녀탕. 계곡은 죽여줍니다. 아우, 날파리가 많습니다. 물도 깨끗하고, 산에 오를 때는 이런 계곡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옥녀탕에서 다시 정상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등산로 중간에 이런 바위가 있습니다. 잠깐 쉴 수 있는 의자처럼 생겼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 계곡을 건너서 등산로 길이 계속 있습니다. 중봉 정상 1.7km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등산로 길이 아주 가파른 길이 나왔습니다.
아차. 이 부분은 엄청나게 경사가 가파릅니다. 그래서 홍수 때 이렇게 바위도 다 떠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쇠 말뚝도 망가졌습니다. 아차. 아이고. 산이 많이 가파릅니다. 여기 무슨 포장된 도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 군부대 올라가는 도로인 것 같습니다. 중봉 정상이 700m 남았습니다. 실운현 3.2km. 저는 화악리 건들레에서 5.2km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중봉 정상까지 700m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평지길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군부대 때문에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걷기에 너무 편안합니다. 정상까지 계속 가보겠습니다. 화악리 건들레에서 5.7km 올라왔습니다. 중봉 정상 0.2km 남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정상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현 위치는 해발 1400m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차. 중봉 정상 다 왔습니다. 어우, 관청리 5.2km, 애기봉 3.6km. 저는 화악리 건들레 5.9km 올라왔습니다. 정상 올라가겠습니다.
아, 이게 정상입니다. 중봉, 화악산 중봉 1446.1m. 화악산 중봉. 화악산은 지리적으로 한반도의 정중앙에 위치한다. 우리나라 지도를 볼 때 전남 여수에서 북한 중간지를 잇는 국토 좌우선과 위도 38도선을 교차시키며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화악산이다. 현재 화악산 정상은 군사시설이 들어있으므로 이를 대신하는 중봉이 한반도의 중심이라는 뜻이다. 원래 정상은 지금 군부대가 있어서 정상을 대신해서 중봉을 만들어 놨습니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반도의 중심 화악산 중봉 정상에서 스탠바이 TV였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